네, 안녕하세요. 전민준입니다. 제가 오늘 리뷰할 차는 볼보의 V60 크로스컨트리입니다. 볼보 v60 크로스컨트리 같은 경우는 이번이 5번째 이제 리뷰인데요. 오늘 같은 경우는 이 차를 구매하시기 전에 꼭 아셔야 할 옵션, 그리고 트렁크, 그리고 도심에서의 연비에 대해서 정리를 해봤습니다. 이번 리뷰 같은 경우는 볼보 공식 동호회 카페에서 회원분들의 질문 위주로 이제 정리를 해봤고요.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제가 XC40을 구매했던 코오롱 모터스와 볼보 코리아의 도움을 받아서 약 3시간 동안 이 차량을 운영, 리뷰를 이제 진행할 예정입니다. 네, 오늘 시승할 차는 이제 화이트 컬러의 V60 크로스컨트리입니다. 이제 전체적으로 이제 화이트 같은 경우는 굉장히 좀 세련되고 트렌디한 느낌이 좀 강한 편이에요. 저는 개인적으로 가장 좋아하는 이제 v60 크로스컨트리 이제 컬러는 이제 화이트 컬러. 저는 개인적으로 이제 화이트 컬러가 제일 좋더라고요. 화이트야말로 뭔가 좀 이렇게 좀 더 세련된 느낌, 비싼 차 같은 느낌이 좀 더 강한 것 같아요. 그리고 안에 한번 들어가 볼게요. 안에 화이트 컬러의 실내는 네. 전체적으로 외장 컬러도 이제 밝은 색이고 내장도 밝은 색이고, 네, 되게 이제 전체적으로 깔끔해요, 느낌이. 화이트 컬러 내부 모습입니다. 뒷좌석도 보여드릴게요. 뒷좌석도 마찬가지로 이 외부에서의 깔끔함이 안에서도 이제 그 이어지는 그런 느낌을 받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오늘 날씨가 너무 더워서 일단 제가 시동 켜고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v60 크로스컨트리 같은 경우는 시동 켜는 이제 시동 버튼이 오른쪽으로 이제 돌리면 되고요. 이렇게 하면 전체적으로 화면이 떠요. 이거는 지금 XC 시리즈나 V60 그리고 S90과 다 비슷해요. 이제 시동 켰을 때 그런 화면이나 이런 옵션들이. 그럼 왼쪽부터 보여드릴게요. 왼쪽에 도어 보면 도어, 그리고 메모리 버튼 여기 두 개 있고요. 하나, 두 개 있고, 보통 저는 이제 그 제가 1번을 누르고 이제 저희 아내가 이제 2번을 누르고, 메모리 버튼 아래 여기 문 잠금 버튼이 있어요. 여기 있고요. 여기 도어 보면 이거 사이드미러 조절하는 거고, 사이드미러를 닫을 때는 동시에 누르시면 되고, 동시에 누르면 닫히고요. 또 동시에 누르면 또 이게 열려요. 예. 그리고 이렇게 보면 버튼이 4개 있고요. 도어 버튼이. 창문 열리는 속도도 보여드릴게요. 한번 누르면 이렇게 창문이 이 정도로 열리고, 다시 올려볼게요.
이렇게 닫히고요. 네. 그리고 여기 유아 이제 보호 버튼이 있고요. 여기 이제 트렁크 버튼 이게 여기 있고, 여기 이제 바우스 윌킨스 스피커나 이제 송풍구, 그리고 여기 버튼들은 다 보시고, 여기는 이제 크루즈 컨트롤, 반자율 주행 기능을 쓸 때 이 부분을 좀 활용하시면 되고, 여기 이제 메뉴 버튼이 있습니다. 메뉴 버튼, 이 스피커 말하면 이제 음성으로 인식하는 거죠. 이거 하고, 그러면 지금부터는 메뉴 버튼 눌렀을 때 어떤 화면이 나오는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메뉴 버튼 누르겠습니다. 메뉴 버튼 누르면 여기 트립, 미디어, 전화기, 내비게이션 뜨고, 트립은 여러분들께서 주행 정보, 뭐 누적 거리나 이런 이제 연비, 여기 연비는 이제 100km당 얼마 나오는지, 그리고 평균 속도, 그리고 누적 주행 시간, 이런 거리들이, 이런 정보들이 나오고, 미디어, 이거는 뭐 저기 라디오나 TV, 그리고 전화기, 내비게이션은 이렇게 이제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전체적으로 이제 이런 내비게이션 화면이 이 가운데 바로 선명하게 뜨는 게 참 이 차의 이제 고급감을 굉장히 살려주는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여기 보시면 이렇게 와이퍼 조절 장치가 있고요. 지금부터 요 가운데 이제 그 center fascia의 디스플레이 화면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건 내비게이션이에요. 내비게이션 누르면 이렇게 화면이 뜨고요.
경로를 탐색 중입니다.
그리고 취소하고, 네, 그리고 이건 라디오 버튼 있고요.
2km 동안 직진입니다.
여기 통 이렇게 그리고 전화기, 그리고 여기 보시면 이제 에어컨, 이게 에어컨 같은 경우는 요거 누르시면 이제 온도 조절이 이제 가능하고요. 왼쪽도 이제 가능하고, 닫고, 여기 이제 그 통풍 시트, 통풍 시트 기능이 여기 있고, 또 열선 시트 기능이 있고, 그리고 여기 스티어링 휠 열선 추가 그 기능이 있고요. 보조석도 마찬가지로 여기 통풍 시트랑 열선 시트 기능이 있고요. 그러면 화면을 왼쪽으로 넘기면 여기 차량 기능들이 다 있어요. 이거는 이제 그 안전 시스템이죠. 차선 유지, 그리고 옆차선에 차가 왔을 때 이게 경고 장치, 경고 음은 안 들려요. 경고 이제 빨갛게 저기 그 경고 등이 뜨거든요. 그 장치고, 이거는 뭐 주변에 사물 있었을 때 알림 장치, 뭐 이런 것들, 그리고 후드, HUD, 그리고 HUD 위치를 조절할 수 있고, 이거 가지고 오토 스탑 있고, 그리고 카메라 보여드릴게요. 여러분, 카메라 굉장히 선명해요. 진짜 이 후방 카메라가 엄청 선명해요. 360도로 봅시다. 360도로 보면 앞에 화면, 담배 다시 360도 화면 하고 왼쪽 보고, 그리고 오른쪽 보고 360도 뒤에 이렇게 하고, 이렇게 park in park out 있고, 사실 이건 전 잘 안 쓰거든요. 뭐 이제 쓰시는 분들은 굉장히 유용하게 많이 쓰신다고 하더라고요. 네. 이렇게 조수석 조절인데 이거는 언제 쓰는지 잘 모르겠어요. 여러분들께서 혹시 아시는 분 있으면 이거 알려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park in 뭐 이런 것들. 네. 그리고 오른쪽으로 가봅시다. 오른쪽에 가면 이렇게 라디오 응용 프로그램이 있고, 차량 상태는 내 차가 이제 어떤 상태인지 이제 볼 수 있고, 또 여기서 이제 그 주행 성능은 이제 아까 연비를 볼 수 있어요. 연비. 그리고 아래를 내려볼게요. 아래를 내려보면 여기 설정이 있고, 설정에 보면 my car, 사운드, 내비게이션, 미디어 통신 이런 기능이 있습니다. 그리고 다시 사용 설명서 하면 이 차를 어떻게 사용할 수 있는지 그 설명서를 Q&A식으로 이제 정리해둔 화면이 나옵니다. 네, 그냥 여러분께서 보시면 돼요, 이거는. 네. 그리고 여기 왼쪽 보면 있고요. 전체적으로 바워스 윌킨스 이 스피커가 밖에 빠져 있는 것도, 이것도 굉장히 이제 좀 마음에 드는 것 중에 하나입니다. v60 크로스컨트리 같은 경우는 보조석에서도 이제 메모리 시트를 이제 조정할 수 있고요. 예. 보조석 메모리 시트 기능도 이제 있고요. 이런 부분들은 참 좋아요. 그리고 여기 선루프 같은 경우, 선루프는 이제 굉장히 넓습니다. 넓어요. 그 어떤 이제 구독자분께서 저한테 이제 질문을 주셨어요. 이제 v60 크로스컨트리 같은 경우 이제 선루프가 굉장히 광활하기 때문에 덥지 않냐, 덥지 않냐. 그래서 이제 그런 질문을 이제 주셨는데, 현재 지금 일부러 제가 이제 그분께 도움을 드리기 위해서 일부러 차를 땡볕에 지금 놨습니다. 차를 땡볕에 35도씨의 날씨에 제가 그 구독자분을 위해서 이 땡볕에 이 크로스컨트리를 놨는데, 정말 제가 이 거짓말 안 하고 전혀 덥다는 생각이 안 들었어요. 지금 에어컨을 지금 한 단계로 해놓고 20도를 좀 맞춰놨거든요. 전혀 덥다는 생각이 안 들어요. 예. 그래서 이거를 보여서 이제 그 덮개 덮잖아요. 이 덮개를 덮어도 빛이 투과돼서 뒷좌석이 굉장히 덥다, 이렇게 이제 걱정을 좀 하시더라고요.
뒷좌석이 더 만약 덥게 되면 에어컨 버튼 있죠. 이걸 이제 누르시면 충분히 뒷좌석에서도 덥지 않게 시간을 이제 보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제 차 XC40도 이런 덮개를 지금 쓰고 있는데 뭐 그렇게 이제 그 여름에 한여름에 덥다고 이렇게 에어컨을 켜놓고도 빛이 투과돼서 덥다는 생각이 안 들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구독자님께서는 이 V60 크로스컨트리 이제 선루프가 이제 광활하다고 해서 실내가 덥지 않겠냐 이런 걱정은 크게 이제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트렁크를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트렁크를 열어볼게요. 트렁크를 열면 이렇게 되고요. 사실 트렁크에 제가 골프 여행을 간다고 가정을 하고 이 캐리어 하나하고 골프백, 저 골프백에는 1번부터 9번, 3번부터 9번 아이언까지 다 있고요. 샌드하고 웨지도 있고 드라이버도 있고 우드도 있고요. 예, 다 있는 상태에서 예, 트렁크 이제 이건 좀 여행 가방이고 좀 크고 이 정도면 해도 공간이 충분히 남아요. 예를 들어 가지고 여기다가 골프백만 넣는다고 해도 한 두 개, 두 개, 두 개, 두 개, 세 개, 두 개 정도는 충분히 들어가고, 세 개를 이제 어떻게든 뭐 이제 꾸겨 넣으면 세 개까지도 충분히 이제 가능할 거라고 봅니다. 그러면 문을 한번 닫아 볼게요. 여기 이제 잠금 버튼, 이건 그냥 잠금 버튼이고, 요 오른쪽 버튼 같은 경우는 문이 닫힌 뒤에 전체적으로 이제 그 차 도어가 잠기는 거예요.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이거 같은 경우는 이게 트렁크만 닫는 거고, 이거 같은 경우는 이제 트렁크 문이 닫히잖아요. 그러면 문이 닫힌 다음에 차량 전체 도어가 닫히는 그런 기능이라고 보시면 돼요. 이게 언제 유용하냐면, 이게 오른쪽 버튼 같은 경우는 언제 유용하냐면 그 V60 볼보 자동차 이제 스마트 키 같은 경우가 차랑 이제 멀리 떨어진다고 해서 자동적으로 뭐 차량 도어가 잠기는 기능이 없어요. 그래가지고 만약 키를 제가 이제 그 가방에 넣고 다닐 때, 넣고 다닌다면 문을 잠글 때 키를 한번 다시 꺼내가지고 잠금 버튼을 눌러야 하는 그런 번거로움이 있거든요. 근데 이 이제 버튼이 있기 때문에 예를 들어가지고 내가 이제 그 가방에서 차 키가 꺼내기가 굉장히 귀찮다 그럴 때는 트렁크 한번 열고 이렇게 이 버튼 누르잖아요. 이 버튼 누르면 문이 이제 그 트렁크 문이 닫히면서 차량 전체적으로 도어가 닫히는, 스마트 키를 가방에 다시 꺼내야 하는 그런 번거로움을 줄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요즘에 이제 그 스마트 키를 가방에서 꺼내기 귀찮을 때 저 버튼 굉장히 좀 많이 쓰는 편이에요. 뒷좌석에서도 옵션도 뭐 내친 김에 한번 보여드릴게요. 뒷좌석 같은 경우는 제 차량 달리 잠금 버튼이 있네요. 이런 게 있는지 몰랐어요. 예. 여러분들께서 이렇게 질문을 이제 구체적으로 해주셔가지고 저도 제가 몰랐던 부분들을 좀 많이 알아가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 에어컨 있고, 아, 좋다. 진짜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진짜. 아, 너무 좋아요. 전 V60 크로스컨트리 진짜 너무 좋아합니다, 저 개인적으로. 있고, 근데 한 가지 아쉬운 거는 여기 공간이 좀 좁다는 거. 스피커가 크게 들어가서 여기 공간이 좀 좁다는 거. 그리고 창문 조절 버튼 있고, 아, 여기 에어컨 아까 보여드린 건데 이거 열선 기능이구나. 요게 지금 제가 이거 못하는 것 같아요. 아, 됐다 됐다. 야, 진짜 좋다. 자, 네. 하고 제가 지금 뒤에 앉았잖아요. 덥다는 느낌이 지금 솔직히 안 들어요. 예, 여러분들 진짜 안 들어요. 아, 불 켜면, 램프를 켜면 은은하게 고급감을 살리기 위해서 은은하게 이제 들어오고요. 전체적으로 이걸 빼고 또 이렇게 이거에 빠질 것 같은데. 여러분들 이건 제가 좀 못하는 것 같아요. 예, 나중에 이제 혹시 아시는 분께서 있으시면 좀 알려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예, 여기 헤드레스트 접는 거하고 2열 폴딩 기능이 여기 있고요. 예, 이건 한 개 접히고 두 개 같이 접히는 그런 구조라고 이제 보시면 됩니다. 네. 지금부터 제가 이제 그 평균 연비를 이제 도심에서 연비를 이제 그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이제 그 V60 크로스컨트리를 항상 그 주말에 레저용으로 쓰는 차가 아니잖아요. 이제 일상에서도 이제 그 이렇게 이제 사용하시는 분들이 좀 많은 것 같은데, 제가 이제 그런 분들의 이제 욕구를 해소시키지 못해드렸던 것 같아요. 어떻게 보면 사실 어떻게 보면 이제 그 주말에 레저용으로 쓰는 것보다 평소에 왔다 갔다 하실 때 쓰는 경우가 더 많으실 텐데, 제가 그런 분들을 위해서 평소 생활하는데 이 차를 이제 사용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도심에서의 연비를 지금부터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코스 같은 경우는 여기 남서울 컨트리클럽, 서판교에 있는 남서울 컨트리클럽에서 출발해서 판교 현대백화점까지 약 한 5km를 40에서 50으로 달렸을 때 연비가 어느 정도 나오는지 그걸 이제 알려드릴게요. 지금 이제 주행 모드 같은 경우는 컴포트 모드고 컴포트 모드로 이제 해놨고요. 그리고 이제 에어컨은 지금 한 단계로 20으로 제가 이제 20도씨로 맞춰놨습니다. 에어컨 이제 한 단계로 틀어놓고 온도는 이제 20도씨로 이제 맞춰놨어요. 제가 최대한 뭐 40에서 50 정도로 이제 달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때 연비가 어느 정도 나오는지 여러분들께 이제 알려드릴게요. 네, 방향지시등을 켰을 때는 이런 소리가 난다고 이제 보시면 됩니다.
전체적으로 이제 방향지시등 소리는 크지 않고 이제 은은하게, 최대한 은은하게, 은은하고 간결하게 이제 맞추려고 하는 노력이 이제 흔적이 이제 보이고요. 저희 가족 같은 경우는 이제 차를 평일에는 약 10km 미만으로 좀 많이 쓰고, 또 주말에 이제 어디 놀러 갈 때 그때 왕복 한 80에서 100km 정도 이렇게 좀 많이 써요. 근데 결국에 전체 이제 사용량에서 한 90% 이상이 도심주행이라고 보시면 돼요. 거의 이제 고속 나갈 일이 없기 때문에 굉장히 이제 그 연비가 안 좋은 이제 운행을 하고 있는데, 뭐 여러분들께서도 혹시 저랑 비슷한 라이프 스타일을 즐기시는 분이 있으시다면 지금 이제 영상이 굉장히 연비를 알아보시는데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사실 이제 이 차 같은 경우는 차체 무게도 있고 이제 그 엔진 배기량이 좀 있기 때문에 큰 연비를 이제 그 좋은 연비를 기대하기 좀 어렵거든요. 예, 뭐 하이브리드 차만큼. 그렇기 때문에 이 차를 도심에서 정말 짧은 거리를 이동할 때 연비가 어느 정도 나오는지 확인하셔야 될 분들이 좀 많으실 거예요. 예, 그런 분들을 위해서 굉장히 이 영상이 도움이 될 거라 저 개인적으로 자화자찬을 지금 하고 있습니다. 근데 현대백화점까지 약 한 1km 정도 남았어요. 지금 주행거리는 3.1이고요. 과연 연비가 어느 정도 나올지 되게 궁금하네요. 저도 되게 궁금해집니다. 제가 아까 말씀드린 연비가 안 좋을 거다, 이런 생각을 결과가 깨트릴 수가 있어요. 굉장히 저도 지금 말씀드리면서 조심스럽습니다. 아까 말씀드린 걸 좀 후회하고 싶네요. 예, 후회하고 싶어요. 굉장히 지금 제가 아까 말씀드린 거, 무게가 무겁고 엔진 배기량이 있기 때문에 연비가 안 좋을 것 같다, 이런 말씀을 취소하고 싶습니다. 하지만 이미 저질렀기 때문에 감안을 하고 한번 연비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제가 현대백화점에 도착을 했습니다. 도착을 했어요. 지금 이제 차량이 굉장히 많아가지고 조심스럽게 이제 운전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차량이 만차여서 이제 들어가지 못하고 역에서 벗어나 제가 이제 그 헬스클럽 다니는 곳이 있거든요. 한 1.3km 더 운행해 볼게요. 1.3km 더 운행해 보고 그때 연비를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목적지에 도착해서 주차를 마쳤습니다. 이제 5.6km를 이제 달렸고요. 제가 그 시간은 16분. 평균 속도는 보자. 평균 속도는 제가 트립. 평균 속도는 제가 17로 달렸어요. 평균 속도 17로 5.6km, 평균 속도 17로 5.6km를 18, 16분 동안 달렸을 때 연비는 100km는 11.2예요. 그러면 이걸 리터로 환산하면 8.8 정도 되거든요. 제가 아까 괜히 걱정을 했네요. 이 차가 도심에서 연비가 아주 뛰어나다고 이제 말씀드리긴 굉장히 어려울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도심 주행을 위주로 하시는 분들한테는 이 차의 연비가 조금 부담스러우실 수도 있을 것 같은데, 뭐 그런 것들을 이제 참고하시면 뭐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볼보 공식 동호회 카페 회원분들의 응원과 지지, 그리고 질문, 그리고 이 차량을 제공해주신 코오롱 모터스와 볼보 자동차 코리아에 이제 그 지원을 받아서 이 V60 크로스컨트리 리뷰를 이제 진행하게 됐습니다. 혹시나 이제 추가적으로 궁금한 게 있으시면 저한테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댓글을 통해서 성심성의껏 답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혹시나 제가 이제 실수했거나 놓쳤던 부분이 있으면 댓글로 또 남겨주시면 제가 그런 부분에 대해서 양해를 또 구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전민준이었습니다.